저는 늑대입니다. 얼마 전에 막 독립한 아기 돼지를 보았죠. 돼지는 열심히 모래밭에서 놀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몸에 흉터가 생기기도 했죠. 몸에 소금이 묻기도 하고 후추가 묻기도 했어요. 다 놀고 나서는 촉촉한 피부를 위해서 올리브오일도 바르더라고요. 그리고 다 놀고 집으로 갔어요. 집에 가서 바닥에 하얀 장판을 깔고 그 위에 빨간 담요를 뒀어요. 자면서 땀을 흘리면 담요가 땀을 흡수해 주는가 봐요. 그리고 아기 돼지는 그 위에 누웠어요. 그때 제가 잡아먹으려고 뛰어갔어요. 그러자 아기 돼지가 황급히 문을 닫아버렸어요. 아, 이걸 어쩌나. 강철로 된 집이라서 부술 수도 없고 아기 돼지가 집 밖으로 나오도록 해야겠어요. 그래서 저는 지붕 위에 올라가서 뜨거운 입김을 후 하고 불었습니다. 200도의 온도로 5분간 말이죠. 돼지는 더웠는지 갑자기 노래를 불렀어요. 5분이 지나자 돼지는 아, 와 이래 덥노 하면서 옆으로 뒤집어 누웠어요. 저는 또다시 200도의 온도로 5분간 입김을 내뿜었지요. 또다시 5분이 지나자 돼지는 와, 죽을 것 같다 하면서 시원한 마늘을 집안으로 가지고 갔어요. 그리고 또다시 뒤집어 누웠죠. 저는 다시 한번 200도의 온도로 5분간 입김을 내뿜었고, 그렇게 돼지 4면 모두 200도의 온도로 5분씩 총 20분간 뜨겁게 달궈줬습니다. 총 20분간 구워줬는데 아직 살만한지 밖으로 나오질 않아요. 3분씩 다시 4번을 더 달궈줄 거예요. 돼지는 다 익어서 밖으로 뛰쳐나오려고 했지만 저는 5분간 기다려줬습니다. 5분이 지나서 뛰쳐나왔을 때 돼지 기름에 푹 익은 이불과 함께 저는 아기 돼지를 맛있게 얌얌했습니다. 자르기 어려워 이거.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다.
North and South medley, played by the United States Marine Fife and Drum Corps in Song.
채 써는 도구가 있다 하더라고요. 이게 쭉쭉 끓는 거. 그걸 사야 되겠어요. 이거 하면 칼질도 힘들긴 하지만 눈물이 나서. 무칠 때는 8분의 6박자로 무쳐줍니다. 강약약, 중강약약, 강약약, 중강약약. 됐다.